안녕하세요. 오늘은 몸집이 작은 개 TOP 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몸집이 작은 개 중에서 인기 있는 견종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닥스훈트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짧은 다리가 매력적인 이 종은 가정에서도 잘 어울리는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렌치 불도그입니다. 작지만 단단한 체격과 사랑스러운 얼굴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세 번째로 소개할 종은 시추입니다. 작고 귀엽지만 용감하고 활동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 시추는 가족과 잘 어울리며 똑똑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말티즈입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사랑스러운 털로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있는 말티즈는 촉촉한 눈빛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종은 요크셔 테리어입니다. 작고 사랑스러운 외모 뒤에는 용감하고 활발한 성격을 가진 요크셔 테리어는 가정에서 아이들과 잘 어울리며 영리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몸집이 작은 개 종을 소개했습니다. 당신의 가정에 잘 어울릴 만한 작은 친구를 만나보세요.